키우기? 한번 해봐야겠다. 클릭. 맞아, 이 게임 제목은 외계인에게 축구 가르치기였지? 잠깐만, 멈춰! 멈춰! 공을 아래 놔봐. 발로 공을 이렇게 탁 차봐. 바, 발은 이거, 이거. <laughs> 이거! 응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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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게 아니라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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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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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그걸로 이렇게 뻥 차. 뻥. 잘 해봐, 잘 해봐. 할 수 있어. 됐어. 그걸로 계속해. 아니지. 정확도를 알려주지. 여기로 치면 더 정확도가 높단다. 어. 오케이? 이, 이, 너, 여기로 치는 거야, 어쨌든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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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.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해. 음. 음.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오, 오, 잘했어! 그거야! 계속, 계속해! 오, 잘했어! 오, 오, 망상 깔아라. 다음 경기가 시작. 까라까라. 외계인 키우기. 축구 대회가 얼마 안 남았군. 뭐야? 우, 우는 거야?
내가 싫어요.
뭐, 뭐, 뭐?
내가 진짜 내가 진짜
<laughs> 뭐야? 어. 뭐, 뭐, 뭐야, 이 외계인? 어? 뭐야? 뭐야? 웃었잖아. 어. 뿌뿌. 다음 경기 시작. 까라까라. 딱 여기 놓고. 자, 외계인아 잘해봐. 할 수 있어, 넌. 자, 여기로 와. 여기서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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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공 가만히 놔야 되는데. 어, 근데 이제 제법 잘하는 것 같은데?
경기 시작! 까라까라! 빠밤빠밤빰. 근데 상대팀이 없어서 우승자는 끼리끼리 까라까라 꼬로꼬로 정유끼끼끼입니다. 어, 어, 어. <laughs> 어, 우와! 어, 어, 내가 깨.